네. 저 하나만 만들어 볼게요.
어? 이거 받으면 안 되는데.
함부로 받으면 안 되는 거죠.
그런 거 갖고 오면 안 되는 거예요.
안 좋은 거야. 꽝이에요, 이거?
여기
아, 이 정성껏. 자, 밀가루, 밀가리.
맞아요. 무거운 건 못 들지만 이런 건 할 수 있어요.
싹싹싹싹 싹싹.
그러면 내
자, 요래 요래.
아, 요거를, 아, 잠깐만요. 어, 아니, 바닥 쪽.
아이고.
제대로 안 해서 혼나는 박덕임.
바닥 쪽.
아, 지금 저 지금 제
네,
바닥만 이렇게 밀면 돼요.
한 번 더 해볼게요. 오케이. 잘하시네. 오케이. 됐어요.
본인이 하지 않은 박덕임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잘하셨어.
아, 저, 저 화면에 나오는 거.
역시 이, 입으로 다 하시는 박근혜 사장님.
자, 헤이. 자, 안으로 이렇게 요래 요래.
자, 선생님 이거는 조금 조금 삼십, 삼백 그램을 딱 맞춰야 된다.
요래 요래.
아, 그냥 남, 남은 거 그냥 그대로 시간 맞춰서 똑같이 익힌 나오고.
여기 놓을게요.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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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습니다.
아니야, 더 오. 자, 오십 그램.
자, 됐어. 자, 요래.
오.
저거 잘한 건지 모르겠네, 우리.
저 완전 잘했어요. 무슨 맛이에요?
네?
무슨 맛이에요?
아, 건포도 떨어진 거 같아요.
완전히 야구부 같네. 얼마나 어떻게 하고 있어요, 지금?
잘하네.
어차피 다 여기 다 들어가면 다
여기 집사님 있어.
남는 거 있어요? 아니요, 여기.
자, 이제 꺼도 돼.
아유, 안 돼요.
이백삼십.
아유.
어, 다른 데 남는 데 없어요?
네, 없어요. 저 떨어뜨리면 깨져요. 고장나요.
덮어놔야지.
네.
이 차 수정 들어갑니다.
아, 예, 덮어야 됩니까?
네, 한 십오 분만 이따 밀 거예요. 많이 쓰는 거 안 좋아요.
네네.
그대로 가지고 와서 살짝 묻히고 살짝 눌러서 어, 타원형으로 길쭉하게 밀 거예요. 타원형으로. 가운데 길 좀 내고 절반은 위로, 절반은 아래로.
오. 오.
반 접고.
그렇죠. 왜 이렇게 잘하세요?
왜? 작년에 했어요.
뭘, 너무, 너무 잘해서 재미없는데 몰라야 되는데.
에휴.
아, 저는 몰라요.
스포일러가 있네, 지금. 나도 몰라요.
처음이에요.
이게 바로 되면 굉장히 커지거든. 어, 저, 얘 자꾸 나오네. 아, 가볍게 이렇게.
폭성 탈출.
예, 이 정도.
네.
요 정도 해서, 아니요, 뭐 찍으세요. 요 정도.
아니요, 그냥 하시면 됩니다. 네, 저 신경 쓰지 마시고.
원래는 가운데를 한번 눌러줘라 그래. 응. 그, 그 부위 가만히 있게, 들뜨지 않게. 이렇게 해서 펜이 지금 여기는 이쪽에 놔야 돼.
음.
펜이 없어. 또 넣을 자리가 안 돼. 요렇게. 네 개, 네 개 넣, 잠깐만.
몇 개 넣을 거예요?
네 개 빼, 네 개 놔야 안 그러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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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커지니까 네 개밖에 안 들어가.
봐봐, 가만있어 봐. 이거 어떻게 놔야 네 개, 네 개를 넣지?
안 돼, 안 돼, 안 돼. 네 개가 아니야. 어.
이렇게, 이렇게.
그래요, 그래요. 비스듬히 나.
응.
아,
세로 세로 두 개씩 나와야 될걸요?
어떻게 놔야 네 개를. 이렇게, 이렇게.
피자 아니에요, 이거는? 피자 아니에요, 피자? 아유, 다, 다, 다려, 다 해야 되나? 자, 기절시킨다, 이렇게 해서. 해서 기절시키고, 노래 한 다음에, 딱 적어주고. 아, 이거요? 아니.
너네 왜 방해하고 그래? 얼마나 작년에 사고를 쳤으면 선생님이 바로 알아보고.
나 에이스였어.
좋아하는 사람하고 에이스하고 비교를 하잖아.
어, 그렇죠.
아니죠, 사고를 쳤어요.
이거 맛있겠다, 근데.
작년에 안 먹어봤어요?
어, 나 안 먹어봐. 나 안 왔었어.
어,
나 처음 봐, 이거. 손 넣어봐요. 같이 넣자.
제가 너무
뜨거워요, 뜨거워. 큰일 나요. 과정이 있습니다. 상당히, 상당히 뜨거워요. 조금 내시면 됩니다.
이거, 이건 뭐 하는 거예요?
아, 이따 위에 발라야 될게요.
아,
묻어서 내가 그때 안 발랐어요. 바닥 손가락 보자. 음, 조금 나, 조금 더 나요.
오, 건빵 같네. 큰 건빵.
<laughs> 바닥 색깔이 아주 조금, 이게 좀 심해요. 원래 이거 고율, 고율 배합이라서.
이렇게 놔야 맛있는 거야. 다, 다 하고 이렇게 놔야 돼.
아, 색깔이 그래. 인터넷 봐도 그래서 그 색깔.
아니 아니 아 옮겨서 진짜 그거 옮겨서 치- 여섯 칠하고 옮기기 나는 어느 게 낫지? 여섯 칠하고 옮길까 버터를?
뭐를? 아, 여기서 발라야지.
저 저거 뜨거워.
저거 저거.
여기 위에 속만 잠깐만 속만 잡을까? 여기 놓고 붓으로 이렇게 붓 팔아가지고 저 장갑 끼시고요.
이게 뭐예요?
버터예요.
버터.
이렇게 골고루 다 발라줄게요. 발라주면 한 분은 또 장갑 끼라 그래. 이거 이걸로 떠내야 돼. 떠서 여기다 여기 여섯 개씩 놓으면 돼요.
장갑 케이스가 다 어디 갔냐? 장갑 케이스. 여기.
이제 발라니까
자자자. 여기 끼고.
빨리 빨리 빨리.
예.
됐어요, 됐어요. 잠깐만요. 여기 많아요? 아니잖아 지금.
어,
음. 여기 발라봤어 여기.
어, 이건 좀 선생님, 이건 좀 더 익은 것 같은데요?
뭐 어디 가서?
여기 여기. 네, 전에보다 되게 올라.
이렇게 봐요.
뭔가 생긴 게 더 가까운데? 작년에 커졌어. 커졌어.
아, 맞아 맞아 맞아. 어우 잘했다.
아,
어쩌라고.
저건 두 번 구운 건가? 한 번 더. 효과가 있는지는 모르지만 최선을 다하고
안 하는 거보단 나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아, 너무 진심이어서 웃겼어요, 임대쌤.
다 나왔습니다.
빨리 나오네.
바닥 보자. 됐다.
와, 슈플레입니다.
크기가 꽤 크다. 신부님이 위에 이거 두르는 그거래. 망토 비슷한 그거 모양이래요.
네네,
이거 눈을 상징하고 슈가 파우더는
네.
그렇게 해서 그 리본 예쁘게 매서 크리스마스 때 이제 선물 주고 그러는 거랍니다.
옆으로 이렇게 하나만 매주는
응, 응.
잠깐만요. 좀만 여기다 올려놔요.
자, 이제 뿌려보실게요.
어제 들으신 거잖아요.
어쩔 수 없이 중간에 녹아야 너무 감안하고 가지 마세요. 잠깐 여기 칠게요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치면 이걸 이렇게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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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이 가서 할게요.
어, 요래요래 칠해. 요래요래. 요래요래 골고루. 요래요래.
가까이 가서.
아니, 선생님 손 때문에 예쁘게 안 찍힌단 말이야.
눈이 내린다, 눈이 내린다.
네, 눈에
야, 이쁘게 잘 됐다.
눈이, 눈이 내린다.
하늘에서 눈이 와요.
너무 이거 저거 밀가루 너무 해놓은 거 아니야 저거?
어디요?
설탕인데요? 밀가루 아닌데요?
아, 아 그래요?
슈가 파우더입니다.
어휴, 어휴, 진짜.
슈가 파우더.
아, 진짜 수준 떨어져.
아,
아, 이거 어디 밀가루야.
에휴.
빵에다 누가 밀가루를 뿌려요?
에휴.
아,
아,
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뭐.
아, 부끄러워. 내가 부끄럽네.
어, 진짜.
초코타임 한번 한 거 갖고서 에휴 진짜.
진담으로 해놓고서 초코타임이래. 얼굴 빨개져.
에이, 포장으로 가요?
음.
포장.
아유, 이번에 진짜 제대로다.
얼굴 안 나오고 얼굴 안 나와. 할 필요 없어.
이게 다예요?
예, 예, 이제 한 판 간 것 같아요. 뭐야, 그럼 빨리 왜 했어요?
또 있대.